자, 여러분 채소 가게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요즘 이렇게 시장에 오면은 생강이 진짜 많네요. 오늘 보면 생강이 이렇게 있고 무도 이렇게 있고 여기 파도 많고. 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주먹 인사.
<laughs> 안녕하세요.
예. 이야. 아니 여기 제가 가끔 오거든요. 우리 어머니 뵈러.
네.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멀 것 같아요. 며느리일 것 같아요? 딸 것 같아요? <laughs>
잠깐 손녀일 것 같아요.
네. 아, 손녀일 것 같아요.
<laughs> 아, 어머니시고 따님이시고.
엄마예요. 예, 네. 응.
제가 어머니 가게에서 물건을 몇 번 샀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랬어요?
네.
제품이요? 저희는 신선한 것만 고집해요.
와, 그래요? 야,
예, 재고는 절대, 재고는 제가 먹어요.
와, 재고는 너무 신선한 것만 고집한다.
<laughs> 네, 네.
그럼 사장님, 저는 어때요? 좀 신선해 보입니까?
너무 신선해요. <laughs>
<laughs> 제가 오늘 이제 버섯 전골을 할 때 필요할 알배추. 여러분, 알배추가 때마침 여기 아주 실한 게 있네요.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실하죠. 예.
이야, 요런 것도 또 국물 요리에 넣으면 아주 시원하겠죠? 자, 요 알배추를 하나 딱 사고, 또 필요한 게 청경채. 샤브샤브로 이렇게 먹어도 좋고 정말 국물 요리에 꼭 필요한 요 청경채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생각?
다 필요하세요?
예, 모르겠다. 청경채도 들어가자, 들어가자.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당근. 사장님, 혹시 당근은 하나만 필요한데 낱개로도 살 수 있을까요?
네. 우리의 장점, 우리는 그게 제가 이제 와서 느낀 게 뭐냐면 소 가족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마늘 이런 것도 소량으로 팔아요. 그리고 상추도 소량으로 팔아요.
<gasps> 당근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당근을 이것도 싱싱한 걸로 드릴게요.
어우, 드디어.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여기 넣어주십시오.
네.
사장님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저 다음에 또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가게 대박 나십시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여러분 제가 채소를 청경채랑 당근이랑 알배추를 샀는데 색깔 뭐 좋아도 괜찮고 하지만 뭔가 하나 정도를 좀 더 넣었으면 좋겠거든요. 곽 PD. 뭐 조금 좀 그럴듯한 거, 얘네랑 좀 색이 좀 어우러질 만한 뭐 그럴듯한 거 없을까요, 곽 PD?
전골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전골에.
색깔을 원하세요? 맛을 원하세요?
아, 저는 요즘에 약간 제가 겉멋이 들어가지고 <laughs> 자, 색깔의 한 표를 보태봅니다. 좀 색이 좀 이뻤으면 좋겠거든요.
색이면 좀 단호박 정도?
아, 단호박. 잠깐만, 단호박이 자르면은 이렇게 단면이 노랗고 하니까, 아니 보통 전골이나 샤브샤브집 가면은 단호박 썰어놓은 거를 넣기도 하잖아요. 그죠?
과하지 않게 대신에.
너무 단호박 위주로 하지 않게, 그러면 국물을 해칠 수 있으니까. 좋아, 그럼 단호박을 사러 가시죠. 어머니, 야, 주먹 인사.
아이고, 오래간만이다.
야, 어머니 오랜만이에요.
오래간만에 뵙네요.
그러니까 아니 세종 전통시장 올 때마다 어머니를 안 뵈면은 제가 그 다음날 보니까 입에서 가시가 돋더라고요.
응. 그렇지.
아우.
아유, 시장 한끼 영역하는데.
아, 여러분 여기 한번 또 우리 어머님이 여기 다.
응.
아니 근데 어머니 여기 우리 미모에 빛이 나는 여신 우리 며느님은 어디 가셨습니까?
지금 열심히 옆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옆에서 작업하고 계시냐고요.
네.
아니 항상 며느님 볼 때마다 저는 어떻게 보면 딱 거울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늘씬하니 이쁘고.
응.
어머니 하지만 하늘 아래 그 두 개의 태양은 없잖아요.
그렇죠.
어머니 선택해 주세요. 누가 더 이쁩니까? <laughs> 제가 그러면 며느님보다 어디가 더 이뻐요? 구체적으로 얘기 좀 해주세요.
동글동글하고 활달하게 돌아다니고, 이거 얼마나 멋있어.
에? 에? 어? 야!
전국구를 돌아다니면서 이거 활동을 하니까 멋쟁이지.
진짜요? 야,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잠깐만 곽 PD 이거 자요. 더 열심히 돌아다녀야겠다. 야! 야! 여기도 돌아다니고 여기도 이렇게 나가고 열심히 열심히.
오케이.
어머니 만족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머니 제가 버섯 전골을 할 거고 뭘 살까 하다가 좀 하나 좀 새로운 걸 추가하자 해서 우리 여기 미모의 우리 곽 PD가 단호박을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메뉴가. 응. 네.
그래서 어머니
아, 그거 버섯 전골에도 좋지만, 요즘에는 낙지 전골, 쭈꾸미 전골 같은 데도 들어가면 맛있어요.
야, 단호박이 어머니 요리에 많이 쓰이나 봐요.
단호박이. 네, 많이 써요.
어머니 그럼 단호박 어디 있습니까?
단호박은 이쪽에 있어요.
단호박 여러 번 보시죠.
네, 최고 큰 걸로.
야, 어머니 하나 주십시오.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와,
최고 좋은 사이즈로 해서 맛있게 하시라고 담았습니다.
와. 어머니 하지만 저희 봉지 아껴야 되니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네, 네.
어머니 과감하게.
봉지는 과감하게 거기다 누르시고, 자, 담으시고요.
어머니 여기 으짜 담으십시오. 야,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제가 요리를 꼭 성공하고 말겠습니다. 어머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 버섯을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버섯 고르는 방법 아세요?
아, 버섯이요? 고르는 방법은 여러분 모르면 오세요, 시장에. 우리 어머니들이 알려드립니다. 아, 어머니 저 또 왔어요.
네. 잘 오셨어요.
아유, 그러니까 어머니 오늘은 따뜻한 모자를 쓰셨는데 날이 많이 추워졌죠?
응. 쳐요.
그리고 우리 어머님이 여기 시장에 진짜 여러분 어머니 패셔니스타예요.
응. 응.
패션이 어머니 여기 모자 다 하고 여기 여러분 마스크에 여기 스카프를 다 하고 이렇게 가꾸는 모습 너무 아름다워요, 어머니.
에이, 이거 무슨 배신이 돼? 아이고, 참. 응. 아름답게 못 갖고 와. 노인네가 뭘 갖고 와.
아유, 어머니 뭘 가꾸냐고 하시는데 그러기에는 어머니 너무 은색 펄이랑 보라색 펄을 많이 바르셨다.
응, 못 갖고 와. 아니야? 아?
눈썹도 예쁘게 그리시고.
그래요. 그냥 안 되게 씩씩씩씩거리지.
아유, 어머니 혹시 요거 눈에 칠하는 거 다른 색깔 갖고 싶은 거 없으세요, 어머니?
예, 예, 예. 왜?
내가 선물해 드릴게요. 요 화장품 가게에서.
아니야, 있어, 저기. 아니야, 있어, 있어.
어머니 뭐 약간 황금색이라든가 아니면은 요새 가을 이걸 가을색이라든가 이런 거.
아니야. 괜찮아? 아, 요새는 저기지. 저 핑크색 그게 다 떨어졌어, 우리.
아, <laughs> 잘됐다.
그러니까 있어, 있어.
그러면 잠깐만.
다 여러 색 있어.
아니야, 어머니.
애들 사다 줘서.
아니에요, 어머니. 내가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촬영에 나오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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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시장에 또 여기 화장품 가게 있잖아요.
응, 응.
어머니 내가 핑크색 사가지고 어머니 선물할게. 약속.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약속 진짜.
아이고, 참. 그래.
도장. 그러면은 오늘 버섯 전골이라서 어머니 오늘의 주인공 버섯을 사려고 그러거든요.
응, 응. 그래. 어.
때마침 여러분 여기 딱 있네.
그래?
어머니 얘네가 느타리죠. 표고버섯. 근데 어머니 저는 버섯을 그동안 씻을 때 그냥 휴지로 닦았는데 괜찮아요?
응. 그렇게 해도 괜찮아. 내가 지금 찢었잖아, 이렇게.
네.
응. 이렇게. 이렇게 찢어갖고서는 끓는 물에다 넣었다 안 하고 건져. 그래갖고 찬물에다 헹궈갖고서는 조금 짜갖고 거기다 넣으면 되지.
야, 저는 이거를 데친 적이 없으니까 한번 어머니 말씀대로 한번 데쳐서 해봐야겠다. 느타리를 그러면.
한번 데쳐야 돼. 끓는 물에다 넣었다 안 하고 건져, 이거.
네, 진짜 좋다.
응.
어머니 너무 많아요.
아유, 좋아, 좋아.
그만 주세요. 어유, 너무 많아, 많아. 어유. 어머니 너무 많이 주시지 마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 그만.
어서 내일 드릴게. 걱정 마셔.
어유, 됐어, 됐어. 역시 시장의 인심이 이렇게 넘치네, 우리 어머니 덕에.
응.
이게 버섯 보니까 여기 새송이도 있네요.
새송이.
어머니 저희 사는 김에 그러면 저렴하니까 새송이도 하나 살게요.
응. 새송이? 응, 그래.
새송이도 하나. 어머니 감사해요. 요거까지 그러면 장바구니에 넣고 오늘 어머니가 준 이 버섯으로 또 오늘 또 이렇게 덤 까주셨으니까 제가 요리 맛있게 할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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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예, 예.
어머니. 어머니 감사해요. 화이팅! 오늘 요리 화이팅! 예! 이야, 여러분 보이시죠? 오랜만에 진짜 장바구니가 여러분 꽉꽉 차서 너무 무겁지만 우라차차차 나는 힘이 좋으니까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큰 전골 냄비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얘네를 다 아우르려면 좀 신상 냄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전골 냄비 사러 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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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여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어머니 안녕하세요. 야, 와. 아니 어머니, 제가 오늘 버섯 전골을 할 건데 버섯이랑 채소랑 진짜 그득그득 샀거든요.
많이 샀어?
많이 샀어요. 하지만 저 재료들을 다 담으려면 또 저만한 또 사이즈의 큰 저 전골 냄비가 필요해서 어머니 또 보고 싶기도 하고 전골 냄비 사려고 왔어요.
냄비? 어, <laughs>
어머니. <laughs> 어머니 전골 냄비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래. 한번 보여줄까?
네, 여러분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딴딴딴딴딴. 야,
여기다가.
오, 오, 진짜 크다.
여기다 해서 맛있게 많이 먹어.
많이 먹어야겠다. 여러분 이 냄비 어머니 전골도 할 수 있고 여기에 여러 가지 즉석 떡볶이도 여기다 해 먹어도 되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어머니 가게에서 오길 잘했네. 또 오니까 여러분 이쁜 게 너무 많아요. 여기 보면 고구마 굽는 냄비, 커피포트도 보면은 여러분 꽃이 이렇게 보이시죠?
많지.
꽃이 있고 여기는 장미가 있고 여기도 진짜 이쁜 꽃이 이렇게 다 있어요. 하지만 제일 아름답고 큰 꽃은 바로 여기 있다. <laughs> 어머니 역대급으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머니. 아, 어머님이 주신 이 전골 냄비 우리 꽃 같은 어머님이 주셨으니까 저는 여기서 버섯꽃을 피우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그래.
그죠?
아, 버섯꽃 피는 것 마냥.
<laughs> 하지만 어머니 꽃이 제일 아름답다는 거. 여러분 제가 이 전골 냄비 신상으로다가 아주 맛있는 버섯 전골 해드릴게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짜잔! 여러분 장 다 봤습니다. 오늘 장바구니가 진짜 아주 꽉꽉 찼는데요. 제가 버섯 전골 맛있게 해드릴게요. 요리를 하러 가볼까요?